이곳은 전국 상업경진대회가 치러지고 있는 대회장입니다. 재능 있는 특성화고 학생들이 열심히 준비한 치열하고 아름다운 현장 속으로 가보시죠. 먼저 저희가 볼 종목은 금융실무입니다. 금융실무는 금융상품을 소비 트렌드에 맞춰 기획하고 자신이 기획한 금융상품을 설명하고 설득하는 방식으로 치러집니다. 다음으로는 비즈니스 프로그래밍 종목입니다. 전반적인 알고리즘과 제시된 조건을 만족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고 이를 바탕으로 창의력과 사고력을 측정하게 됩니다. 이곳에서는 지금 취업설계 프레젠테이션 종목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스토리텔링뿐만 아니라 청중들의 답변을 얼마나 조리 있고 비전 있게 발표하는지를 평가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보실 종목은 경제 골든벨입니다. 경제 골든벨은 상업계 고등학교 학생들의 직업 기초능력 향상을 위하여 시사상식 및 경제 상식에 관한 내용을 출제하고 이를 풀어내는 종목입니다. 다음은 비즈니스 영어 종목입니다. 비즈니스 영어는 무역 영어 전반에 대한 이해도를 필기시험으로 측정하고 비즈니스 업무 관련 상황 및 무역 관련 서류 양식을 제공하고 이를 바탕으로 한 질의응답 시간을 통해 회화 능력을 평가합니다. 이제 옆 교실에서 치러지고 있는 호텔 식음료 서비스 실무 종목을 보러 가보실까요? 여기는 호텔 식음료 서비스 실무 종목이 치러지고 있는 현장입니다. 호텔 식음료 서비스는 관광산업종사원의 직업기초 능력에 대한 실기, 식음료 분야의 서비스 방법과 자세, 고객 영접 서비스를 상황에 맞게 응대하는지를 평가합니다. 이외에도 창업 마인드를 평가하는 창업 실무, 사무 업무에 대한 기술적 측면을 평가하는 사무행정, 인터넷 쇼핑몰 구축 계획, 마케팅, 운영 및 관리를 평가하는 전자상거래 실무, ERP 시스템의 자료 처리 능력을 평가하는 ERP, 전문 교과의 학습에 대한 자기 주도적인 세무 실무의 문제 해결 능력을 평가하는 세무 실무, 전시, 작품, 마케팅의 우수한 동아리를 평가하는 동아리 엑스포, 개인의 잠재 능력, 자신감, 리더십을 기를 수 있고 화합의 분위기를 조성하는 동아리 콘테스트. 정말 다양한 종목에 많은 학생들이 참여하여 그동안 갈고 닦은 자신의 역량을 뽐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당신, 숨겨둔 끼와 재능이 있다면 지금 바로 전국 상업경진대회에 도전해보세요.